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네를 논하는 시간, 동네 결사의 동네 회의록 시간입니다. 코로나십구가 가져온 변화는 우리 모두가 겪어본 적 없는 새로운 현실과 맞닥뜨리게 되고 있습니다. 문화관광도 마찬가지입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문화와 관광산업은 어떤 변화를 맞이하게 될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평환 대표이사 김경호 본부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코로나십구 사태로 문화생활이 어려워졌는데요. 뭐 공연이나 전시라든가 이런 문화활동이 모두 뭐 정지된 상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저도 뭐 영화 보러 간 지가 꽤 오래됐거든요.
예.
네, 두 분 뭐 요즘 문화생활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 모르겠는데, 안평환 대표이사하고 문화 공연 같은 거 보러 간 적 있습니까?
저도 저도 뭐 문화 문화생활이란 것 자체가 유일하게 저희 부부간에 영화 보는 거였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거의 새로 나온 영화는 하- 거의 보는 편인데 뭐 최근에는 영화를 본 지가 상당히 오래됐습니다.
네. 네.
예, 그러니까 문화생활 자체가 없고 거의 집 주변의 호수 호수 공원을 산책하는 정도.
네. 산책하는 정도. 네. 김경호 부장께서는 평상시에도 <laughs> 이렇게 좀 문화생활을 즐겨 하시는지는 모르겠는데 어떻습니까?
예, 뭐 전하고 더 떨어졌다고 볼 수가 있죠.
아, 원래는 문화생활 좀 많이 하신 편이었습니까?
예, 예, 보기보다는 문화생활에 관심이 많습니다.
아, 예.
<laughs> 아,
특히나 이제 그 미술이라든지 쪽에 좀 관심이 많은
아, 네.
아, 미술.
편인데요.
의외입니다.
그, 예, 그 나름 이제 음악에도 관심이 있고 한데요.
네.
근데 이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콕 처박힌 집콕 생활.
네. 그렇다면 혹시 최근 뭐 관광을 한 적이 언제 정도였습니까?
작년 말에 잠깐 떠나다가
코로나십구 전부터 관광은 뭐, 네.
관광을 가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죠. 아, 그 최근에 이제 외부, 일, 외부 일정이 있어서 여수를 잠깐 갔다 온 적이 있긴 한데, 그것을 제외해 놓고는 외부로 나가 업무차 가면서 이제 관광을 좀 겸해서 일을 좀 본 적이 있습니다.
네. 그건 뭐 업무차 다녀오신 거고. 아, 네, 그렇습니까?
예.
네. 안평환 대표이사께서는 뭐 관광 최근에 뭐 언제 정도 다녀오셨습니까?
뭐 관광은 거의 이 최근에는 없고요.
그렇죠. 네.
출장 아주 급한 출장 몇 번 다녀오고 어머니께서 시골에 한번 다녀오자 해서 바람 쐬러 한번 다녀온.
네. 그건, 그건 관광이라 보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요.
관광이 아니죠. <laughs> 아니죠.
관광 쪽은 좀 요즘 뭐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그래도 좀 관광을 좀 하는 걸로 이렇게 보여지는데 관광 쪽은 좀 어떻습니까?
답답한 것을 풀기 위해서는 해외에 나가는 <laughs> 여행 관광은 거의 뭐 실제적으로 뭐 여행 금지랄지 각국의 봉쇄 정책을 하다 보니까 이동 자체가 현실적으로 어려워져서요.
네. 아, 그렇습니까? 그렇죠. 네, 해외는 뭐 본인이 가고 싶다 해서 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요즘은?
어, 그러다 보니까 오월 초순경에 저희가 아주 황금 연휴가 있었을 때 제주도에 사람들이 많이 몰렸죠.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제주도에서는 제발 이 방역에 좀 관심 좀 가져주시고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말까지 나올 정도인데, 그래 해들.
네. 네. 방문하는 것을 자제해달라. 예.
근데 이제 관광 쪽으로 보자면은 어, 결국은 이제 직격탄을 맞았죠.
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관광, 호텔, 뭐 여행 같은 경우는 실제적으로 큰 타격을 받았고, 이대로 가면 상반기에 여행업계의 추산으로 보면 약 이조 사천억 원 정도가 피해를 입을 거예요.
네. 네.
이렇게 예측할 정도니까 상당히 심각한 정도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미술계도 비대면 전시 관람이 요즘 좀 늘고는 있다고 하는데, 이런 미술 작품을 우리가 현장에 가서 실제로 보지 않고도 영상을 통해서 이런 좀 본연의 감성을 좀 느낄 수 있을까요?
네.
어떻습니까?
뭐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미술계도 역시 비대면 전시 관람이 늘어날 수밖에 없고, 그게 뭐 새로운 트렌드로 갈 수밖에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네.
어, 직접 아무래도 실감이 나는 여러 가지 측면에서는 좀 부족함이 있겠지만, 그러나 온라인 서비스를 통해서 확인한 바에 의하면 우선 시간과 공간에 관계없이 내 일정에 따라서 관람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도 있고요.
네. 네, 네. 네.
또 하나는 큐레이터가 설명을 충분히 하기 때문에, 하기 때문에 그걸 뭐 영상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도 좋을 것 같고, 평소에 이제 작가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없는데 그래도 작가들을 영상을 통해서 직접 만나서 또 작가의 작품 소개까지 들을 수 있는 그런 장점도 또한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렇죠. 예. 음, 네.
그러니까 지금 코로나십구 확산을 해서 비대면 관람 문화, 전시 문화는 계속 좀 트렌드로 늘어날 수밖에 없고, 또 그에 따른 적응이 될 수밖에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 인간이 끊임없이 변화에 잘 적응하는 동물이잖아요.
음,
그래서 비대면 사회, 언택 사회가 접어들면서 저는 빠른 시일 내에 이 문화에 적응해 갈 거라고 생각하고, 또 사실 비대면 사회에 대한 그런 흐름이 십여 년 전부터 디지털 플랫폼 시대가 열렸고, 또 그런 시대가 쭉 왔는데 코로나십구가 사실 방아쇠 역할을 한 거죠.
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공삼공 세대부터 그 이런 문화에 적응된 세대들은 상당히 빠른 속도로 갈 수밖에 없고, 이 문화에 좀 더딘 이 사십, 오십 대 그룹들은 빨리 적응하면서 <laughs> 살아남, 살아남아야 될 이런 상황이.
네. 음, 네. 네. 아, 네. 또 관광산업도 좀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관광산업도 전반적으로 어려움을, 뭐 이런 축제들은 사실 연기가 아니라 그냥 취소가 됐기 때문에 경제적인 이런 손실이 상당할 거라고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어떻습니까?
그렇죠. 뭐 말로 표현할 수 없겠죠.
네.
뭐 예를 들자면 우리가 가장 작 이렇게 표현하면 좀 그런데 아무튼 신안 튤립 축제가 취소됐는데 백만 송이를 튤립을 싹둑 싹둑 잘랐지 않습니까?
네. 다 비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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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거했지 않습니까? 그걸 자르는 분의 마음도 심각했을 것 같고 또 그런 아픔을 달래기 위해서 광주광역시나 지자체에서는 그 꽃 사주기 캠페인을 벌일 정도로 심각했으니까 그래서 제가 이벤트 회사에 전화를 해봤죠.
그렇죠. 네. 네.
튤립 축제.
아, 네.
그랬더니 어, 한 십팔억 정도. 예를 들면 그 관광객으로 오신 분들 교통비, 와서 어, 뭐 이렇게 먹고 자고 주무시고 뭘 사고 뭐 이런 것까지 다 합하면 한 십팔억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체류하면서 먹고 자고 뭐 이런 거, 네. 음, 네.
근데 경제적 수익으로 좀 지금 그 이야기는 따지기는 짝 그렇습니다만은 그분 예측하기를 큰 규모의 그 축제들은 대충 한 백억 이상의 경제적 그런 손실을 가져왔지 않겠냐.
아, 네. 그렇다면 앞으로 이런 관광 트렌드가 앞으로는 좀 개인이라든가 이런 소규모의 관광으로 좀 바뀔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드는데 새로운 관광 형태로 그런 부분들로 좀 정착이 될 것 같습니까? 어떻습니까?
그게 관광 트렌드도 상당히 바뀔 거라고 봅니다.
네,
방금 전에 말씀하셨다시피 대규모적으로 집단적인 관광을 했다면 이제는 좀 소규모적이고 가족 중심으로 관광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크고요.
네, 네, 네,
또 하나는 이제 뭐 외국 여행을 많이 하는 관광을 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 비행기가 봉쇄정책에 의해서 막 이동이 제한되고 그러기 때문에 국내 여행이나 국내 여행이랄지 로컬 여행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크고, 우리가 여행과 관광을 좀 구분해 보자면 관광은 좀 배움을 목표로 두고 하는 것이 관광이라면 tourism 뭐 이렇게 한다면 그렇게 오원을 본다면 여행은 그냥 목표, 목적 없이 자유롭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마 관광보다는 여행으로 더 트렌드가 바뀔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런 좀 대비를 트렌드에 맞게 대비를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경쟁력 있는 여행사랄지 또는 관광업계만이 살아남을 수밖에 없는 것 같고, 항공사도 자구책으로 최근에 이야기를 들어보면 어, 이코노믹스에서 비행기 구조를 바꾼다는 거예요.
네. 음, 그렇죠, 네. 음, 네네. 네. 특히 목적 없이, 네, 네, 네. 아, 네, 네, 네. 아, 네.
이코노믹스에서 비즈니스로 예, 전환하고 간격을 띄어야 되기 때문에 세 칸인데 한 칸만으로 <laughs> 뭐 한다 할지.
다 전체 다, 네. 음, 아, 네.
그러다 보니까 비용이 아무래도 높아질 수밖에 없고, 어, 그러니까 비용을 맞추다 보니까 서비스를 줄여야 되니까 기내식을 없앤다는 것 아니겠어요?
그렇죠. 네. 음, 네.
그리고 장거리 여행을 지양한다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난스톱보다는 어, 중간중간에 예, 환승하는 체계로 해서 전환을 해서 그 비용을 맞춰가는 전략을 짜고 있다고 그렇더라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그렇게 지금 변화를 시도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튼 살아남기 위한 여러 가지 자구책을 펼칠 거라고 생각되고, 관광업계도 또한 더 높은 고급 서비스로 전환을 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싶고, 또 뭐 청결이랄지 위생 뭐 이런 것들도 지금보다 훨씬 더 강도 높은 것이 될 것 같고, 그게 그 서비스를 누리는 사람들의 눈에 그게 보이도록 <laughs> 할 수밖에 없는, 이렇게 우리는 이렇게 청결이랄지 위생 뭐 이런 것들을 단계를 훨씬 더 높여서 이렇게 지금 여러분에게 서비스를 하고 있다.
음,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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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런 것들을 눈으로 보여주지 않으면 관광객 유치를 하기가 쉽지 않겠다.
이제 뭐 새로운 변화가 왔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무엇을 좀 준비를 하고 또 어떤 부분을 또 받아들여야 하는지 그런 부분들 좀 한 말씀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세상은 이전 세상으로 돌아갈 수 없다고 다들 말씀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코로나십구 세상은 변화로 바라보지 않고 진화로 봐야 된다.
네. 나, 네.
다시 과거로 돌아가지 않는다. 그래서 진화에 맞는 관광업계도 전략을 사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또 하나는 저희 이제 센터의 측면에서 좀 중요하게 바라본 것은 그 미국에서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외국에서 선진국이라 하는 곳에서 사재기로 상당히 심각한 문제를 낳았잖아요.
네. 네, 네.
그 원인 중에 하나가 정부가 이 대책에 대한 그 신뢰도에 대한 우려, 지역 공동체 내에서 사람들 간의 신뢰의 부족, 이런 것들을 원인으로 뽑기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그 신뢰를 회복하고 어, 또 구-, 이웃 간의 뭔가 공동체 형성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것도 대단히 중요한 축의, 축으로 생각해야 된다.
네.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 마을 공동체랄지 도시재생의 전략을 잘 짜고 지역 공동체를 회복해 나가고 가는데 좀 심혈을 기울여야 되지 않을까.
네.
그런 측면에서 높은 사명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아니, 네. 앞으로도 좋은 활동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경 부장께서는 우리가 어떻게 이 부분을 받아들여야 할까요?
어, 예. 그 뉴 노멀이라고 안, 안 대표님께서 말씀하셨던 건 새로운 시대의 이 표준이 만들어지는데, 앞으로의 도시들, 그러니까 관광이라는 부분이 매우 중요합니다.
네.
왜 중요하냐면 어, 지금은 이제 그 많은 도시, 많은 인구들이 어, 도시로 빠져나가서 그, 그 지역이 침체가 돼 있는데 그 침체된 지역을 살릴 수 있는 하나의 방법 중에 하나로 제기되고 있는 게 관계를 맺는 겁니다.
네. 네, 네.
음.
그 많은 사람들과 그 도, 지역 간의 연관성을 맺어서 그 지역, 그 우리 인구가 십만이어도 관계를 맺은 사람들이 백만이 될 수 있도록 하는
네. 네.
음.
것들이 중, 중요한데 이런 것들이 사실은 관광을 매개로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이게 위기의 상황에 직면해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관계 맺기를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방안들이 필요한데 이러한 방안들을 사실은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한다는 거죠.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경제가 성장을 하고 있었을 때 우리는 우리 지역에 있는 관광자원을 활용하기보다는 많은 국민들이 해외 관광을 했었, 했, 했었는데 지금 다시 이제 기회가 온 거죠.
네. 네.
그 해외 관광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됐었을 때 관광에 대한 욕구들을 충분히 수용할 수 있을 만큼 우리가 준비가 돼 있느냐.
네.
그럼 그 준비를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준비하기 위해서는 안전한 관광지, 그 다음에 비용이 저렴한 관광지, 그리고 그다음에 뭔가의 문화의 컨텐츠가 있는 관광지로서의 개발을 지금 준비를 해야 되는데 지금 이것은 사실은 이 위기이기 때문에 이 또 기회가 주어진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지자체가 적극적으로 대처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새로운 이 변화의 물결에 미리 준비하는 자세를 갖춰서 앞으로 모든 산업들이 다시 활기를 찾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두 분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